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이사입니다. 오늘 저희 비대면 서비스 요청해주신 고객님은 멀리 진주에서 생계형 차량으로 해서 소형 화물 차량을 요청해주신 고객님이셨고요. 간단히 고객님 내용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신용회복 총 9년 중에 40여 차 납부를 하셨는데 그 앞전에 사용하셨던 대출 이력이라든지 대부업 이력이라든지 이러한 내용들이 하나도 삭제가 되지 않은 상태셨어요. 그래서 타사 쪽에서 부결 이력을 이미 많이 받고 저희 쪽으로 마지막 접수를 부탁하신 고객님이십니다. 다행히 고객님께서는 개인 사업자를 운영 중이시고 그 사업자 그리고 또 신용카드도 사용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생계형 차량으로 해서 그 사업자 첨부 조건으로 한도 승인을 받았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차종은 21년식 포터 카고 초장축입니다. 전에 항상 저희가 검수 영상을 먼저 촬영을 하는데 오늘은 화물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1차적으로 엔진 미션 테스트는 미리 검수를 마쳤고요. 고객님하고 영상통화하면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보세요.
아, 네, 검수 다 마쳤어요. 고객님 영상통화 지금 가능하세요?
아, 네네.
여기가 옥상이라 제가 얼굴이 좀 많이 익어 있어요. 지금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너라면 할 수 있어.
고객님 요청해 주신 포터 일반 캡, 슈퍼캡 제가 여쭤봤었던 게 의자 공간 뒤에 이만큼에 대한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를 여쭤봤던 거예요.
네.
그래서 슈퍼캡 차량으로 해서 초장축으로 준비를 한 거고요. 보시게 되면 화물차라 이게 사실상 승용차처럼 완전히 뭐 깨끗하게 작업이 다 되어 있진 않은데 얘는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고객님. 유리 부분도 크랙 가거나 한 부분 없고 대신 앞쪽에는 이런 스톤 칩 자국들은 조금씩 보여지죠.
아, 네.
아무래도 이제 포터 차량이 앞에 전면이 서 있다 보니까 일반 승용차보다는 스톤 칩 자국들이 조금씩 더 많아요.
아, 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타이어가 지금 트레드가 얼마 안 남아 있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타이어 왼쪽 오른쪽 교체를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네. 아, 네네.
그리고 옆면으로 이렇게 보시면 적재함 작업을 지금 새로 해놨어요. 적재함이 지저분한 화물 차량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적재함 교체까지도 다 해놔서 깨끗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옆면 보시고 말씀하셨던 요소수 넣는 부분하고 뒤쪽으로 보면은 사실상 뭐 크게 뭐 이렇다 할 거는 없어요, <laughs> 고객님. 적재함 날개 쪽 부분하고 그 다음 오른쪽 보조석 쪽 보여드리고 사이드 미러도 유리 거울이 깨지거나 한 부분 없어요, 고객님.
네. 아, 네.
이렇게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미러 거울 깨진 부분 없고.
아, 네.
네네, 이제 실내 탑승해서 차량 보여드릴게요, 고객님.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핸들 쪽도 뭐 오염도 크게 없고.
네.
그리고 실내에 타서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동을 바로 걸어 볼 거예요.
네.
네, 시동 일발로 지금 잘 걸리죠.
네.
RPM도 정상 범위 내에 잘 자리 잡고 있고, 에어컨은 제가 냉매 때문에 미리 틀어놨어요.
네.
에어컨도 지금 냉매는 굉장히 좋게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아까 말씀드린 키로수 81,000km 사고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미션 테스트 해드릴게요. 후진.
방금 이제 센서 삐 울린 거고, 드라이브, 후진, 드라이브, 미션 튀거나 뭐 이렇게 쩔거나 이런 거 전혀 없거든요.
네.
미션 상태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진 상태를 보시게 되면 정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RPM을 쭉 올려볼 거예요. 출력에 대한 부조 증상이 있거나 출력이 저하되는 증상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고객님. 네, 2000에서 출력은 쭉 잘 올라가죠.
네.
상태에서 잠시 멈춰보면 RPM 침이 떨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증상 전혀 없죠.
네.
네, 이 상태에서 악셀에서 발을 떼볼 겁니다. 그리고 1000rpm 밑으로 내려와서 RPM이 떠는 증상이 있는지 그런 증상 전혀 없죠, 고객님?
네.
네네, 엔진 상태도 지금 괜찮습니다. 고객님 일하시면서 잔고장 많이 나실까 걱정 많이 하셨는데 지금 엔진 미션 상태 다 좋아요, 고객님.
네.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화물차다 보니까 옵션이 뭐 그렇게 뭐 많거나 좋지는 않아요, 사실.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이제 상단에 카메라랑 내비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 하이패스 기계는 저 앞쪽에 있고, 그리고 오디오 버튼 작동 잘 되는지 소리 들리세요?
네. 아, 네네.
버튼들 정상적으로 작동 다 잘 돼요, 고객님. 이거는 이제 열선 버튼을 사제로 해서 달아놓은 거예요, 전 차주분이.
아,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확인해 드려야 될 거는 사이드 미러 조절 잘 되는지, 우, 좌, 위, 아래, 그리고 도어 잘 작동되는지 올라가고 내려가고, 모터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이제 운전석 쪽 우, 좌, 아래, 위 작동 잘 되죠, 고객님?
네네.
그리고 창문 도어 올라가고, 아까 한 번 더 내리긴 했지만 한 번 더 확인하고. 차량은 어떤 것 같으세요?
네, 깨끗한 것 같아요.
뒤에 적재함 공간도 새로 작업을 해놔서 굉장히 깨끗해요.
네네. 아, 네네.
차량 괜찮으시면 이걸로 진행을 좀 봐드려도 괜찮으세요?
네네.
내려가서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이사입니다. 오늘 멀리 진주에서 생경 화물 차량 고객님 내용 잠시 말씀드리면, 현재 신용회복 9년 중에 40회차 납부를 하신 고객님이신데 앞전에 있었던 그 대부업이라든지 사용하셨던 내용이 전혀 삭제가 안 된 상태로 해서 타업체에서 부결 이력을 많이 받으신 고객님이셨고요. 다행히 저희 리얼카에서 고객님 개인 사업자 그리고 소득 증빙, 신용카드도 사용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해서 생계형 차량 한도 승인을 받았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21년식 포터 차량이고요. 슈퍼캡 초장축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8만 킬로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생계형 차량이더라도 저희는 언제든지 고객님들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도에 대한 승인 받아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155-0909 문의 많이 주세요. 리얼카 화이팅!